에피스마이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좋은 날씨예요. 오, 푸릇푸릇 하늘은 청아하게 <laughs> 맑습니다. 오늘 너무 이렇게 공기도 미세먼지도 없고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아르제입니다. 아르제가 살포시 라인이 물이 들고 있어요. 얘가 물이 들면 체리 와인색 아주 예쁜 색으로 물이 드네요. 햇볕이 좀 좋고 뭐랄까 오후 햇빛까지 잘 들면 예쁘게 물이 드는 아르제입니다. 얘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생장점인 데가 아주 예쁘죠. 붉은 톤으로. 요즘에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 독일 샴페인입니다. 이렇게 블랙킹 라인이 검붉은 슈퍼컬러하고 많이 닮았죠? 같은 계통인 것 같아요. 보니까 블랙킹. 얘는 마왕입니다. 저희 마왕이 애들이 좀 이렇게 몸살알이, 얘네들이 입장이 되게 도톰해요. <laughs> 이렇게 도톰하다 보니까 제가 물을 좀 아껴서 주다 보니까 하엽이 많이 지더라고요. 하엽이. 그리고 자구를 많이 품고 있었는데 하나 빼고 한 세 아이가 자구를 품고 있었는데 물을 안 주고 좀 몸살앓이를 하보니까 자구들이 다 없어졌어요. 보니까 어디 갔는지 자구들이 안 보입니다. 요즘에 라즈아가 이렇게 거리들을 싹 보고 있을 때 제가 느끼는 게 초등학교 때 아트박스가 되게 선의 그 뭐랄까 인기를 끌었었어요. 아트박스가 미니 아트박스도 많이 생기고 동네 큰 아트박스도 생기고 그랬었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요즘에 거리들을 보면 다육이 아트박스를 보는 듯한 여러 가지 그 종류 애들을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트박스를 보고 있는 듯한 다육이 아트박스. 이렇게 보석을 그 주얼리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갖고 살아있는 식물 보석입니다. 그래갖고 보고 있는 느낌인데 힐링이 많이 되죠. 그래갖고 어렸을 때 그 아트박스에 막 들랑들랑 하면서 지금도 되게 선해요. 진짜 어렸을 때 진짜 아주 몇십 년 전 일인데 그 이제 저희 언니가 있어갖고 6살 차이인데 그 아트박스 주인 언니랑 되게 친해갖고 자주 갔었는데 보면 그때가 어떤 게 유행이었었냐면 스트라이프 검정색하고 하얀색 매치되고 뭐 빨간색에 하얀 스트라이프 그 이제 복주머니 같은 식으로 해갖고 되게 그때 여러 가지 그 뭐라 그럴까 지점토 인형 목걸이 막 그런 게 생각이 나요.
보면 뭐 에코백
요즘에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렸을 때 추억 다육이 보면서 그런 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갖고 이게 다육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 참 이렇게 힐링이 돼요. 그냥 이게 꽃 같기도 하고 보석 같기도 하고 주얼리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이미지가 되게 많아요. 그래갖고 지금 얘네들이 며칠 전에 그 황사비를 맞고 이렇게 뿌옇게 올해 제가 그런 걸 처음 봤죠. 생각이 잠깐만요. 타우루스 브레이브 립스틱, 저희 집 립스틱 잇꽂이로 키운 립스틱이 이렇게 컸어요. 그래갖고 키우는 재미가 쏠쏠해요. 그래서 이게 립스틱 창 종류 애들이 이렇게 생긴 애들 있죠. 크리스마스 같이 생긴 애들은 잇꽂이가 거진 그 애들은 99% 100% 되지만 이렇게 생긴 애들은 잇꽂이가 잘 안 돼요. 잎장은 두툼하고 생장점 있는 데가 얇아서 지금 떼게 되면 생장점 있는 데가 많이 썩거든요. 좀 이렇게 온도가 낮은 온도에서는 괜찮은데 높을수록 얘네들 잇꽂이가 좀 이렇게 많이 썩어서 죽어요. 그래서 근데 요번에 그 제가 립스틱 그 적심안에 한 아이가 살포시 그 여러 애 중에 얘처럼 딱 하나가 잇꽂이 나온 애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요번에도 저번에 그 뭐라 그럴까 잇꽂이 된 애를 잘못 건드려갖고 그 생장점에 있는 얼굴이 떨어졌거든요. 그래갖고 조심해야 돼. 얘네들은 진짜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슈퍼클론 예쁘죠. 얘도 지금 미세먼지를 듬뿍, 그 미세먼지는 아니고 황사비. 매직 골드 잼. 얘는 세븐스타. 얘가 원종 프리티. 요즘에 예뻐지고 있어요. 요즘에. 이렇게. 그러니까 홍옥. 겨울에 많이 웃자랐어요. 그늘에 많이 뒀더니 그러니까 껑충 이렇게 웃자랐는데 또 며칠 내놨다고 이렇게 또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제 흑장미. 흑장미도 얘가 햇볕이 좀 많이 약해져 갖고 많이 탔었는데 얘도 그늘에 있다가 지금 좀 적응시키려고 요즘에 좀 덜 타는 것 같아 갖고 적응시키려고 다시 내놨어요. 얘는 홍상생술. 홍상생술이 작년 가을에 되게 불탔었는데 이렇게 지금 라인만 그리고 있어요. 얘도 백봉. 백봉이 요번에는 좀 많이 탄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분갈이하고 이제 좀 햇빛에 적응시키려고 내놓은 아이인데 백봉이 얘네들을 1거리대에 있어야지 2거리대가 좀 햇볕이 강해요. 여기가 좀 강하다 보니까 여기서는 좀 많이 타네요, 애들이. 그래서 이렇게 보면 곰마리아도 보이고 파랑새, 저희 집 파랑새 모둠 심은 아이 이렇게 있죠. 피치스 앤 크림. 그리고 얘는 블랙 맘바. 그리고 얘가 핑크 샴페인이에요. 핑크 샴페인. 얘는 슈퍼클론. 얘는 레드 에보니. 얘가 펑킨.
얘가 원종 콜로라타. 오, 바람 소리 들리시죠? 얘가 녹기란. 얘가 저희 집 또 다른 멀로. 얘가 애플민이에요. 애플민. 애플민입니다. 얘가 발바르데스. 이렇게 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얘가 파스텔 철화예요. 파스텔 철화. 네, 많이 초록초록하지. 햇빛 달달 굽는데도 물이 잘 안 드네요, 얘가. 이렇게 파스텔 철화입니다. 요 아이는 핑키. 이름처럼 핑크핑크한 핑키입니다. 얘네들은 퍼플 딜라이트 잇꽂이 모든 아이들이에요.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는 애들을 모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서 다져보려고 한번 합식을 해봤어요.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짜잔. 오늘 날씨가 이렇게 화면을 봐도 되게 깨끗한 게 보여요. 깨끗한 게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쪽에 보면 요게 수연, 얘는 호빗당인. 이렇게 보시면 얘가 블루 클라우드, 그리고 얘가 로렌반스 철화, 얘가 블랙 맘바입니다. 걸이대에서 이렇게 가까이 보는 재미가 있죠. 이렇게 걸이대 밑에는 이렇게 페트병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창틀 밑에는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요. 이제 벌써 어둡네요. 이렇게 보면 디카프리오, 루밍, 얘가 흑장미, 나나오코 미니, 얘가 허니핑크, 얘가 사하라 히메. 색깔이 너무 예쁘죠. 사하라 히메. 얘가 링고스타, 사하라 히메 다시 허니핑크, 나나오코 미니, 흑장미, 루밍, 저희 집 디카프리오. 해가 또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이솔, 얘가 주얼리 바이솔이에요. 주얼리. 이렇게 짜잔. 이쪽으로 얘가 핑크 루비입니다. 적심해서 얼굴이 이렇게 작년 여름에 처음으로 이렇게 웃지 않았어요. 땅에 이렇게 붙어서 잘 이렇게 다부지게 크다가, 그래갖고 작년 여름에 웃자라서 생장점을 적심해줬더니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얼굴이 나오고 있죠. 얘는 두 개가 나오고, 세 개 나오기도 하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적심한 핑크 루비입니다. 얘가 저희 집 또 다른 마왕. 이렇게 얘가 자구를 품고 있었는데 자구를 없앤 것 같아요. 살펴보니까 자구가 없어졌어. <laughs> 마왕인데 잎장이 되게 두툼해갖고 무르듯이 하엽이 져서 물을 좀 많이 굶겼더니 뿌리 안착이 사실 이렇게 분갈이 한 지는 되는데 이제서야 조금 되는 것 같아요. 힘이 이제서야 좀 느껴지네요. 이렇게 저희 집 오렌지 멀로, 저희 집 이렇게 파랑새, 얘가 또 다른 저희 원종 콜로라타. 너무 예쁘죠? 원종 콜로라타. 이렇게 파랑새 원종 콜로라타. 제가 원종 콜로라타에 한 키우다가 한 중간 정도에 또 반했던 게 원종 콜로라타거든요. 그래서 콜로라타를 그때는 이름이 똑같잖아요. 원종하고 콜로라타 이걸 구분을 못했었어요 그때. 그러니까 조금 키우다가 한 2, 3년 키우다가 이제 원종 콜로라타를 들였는데 낙상을 해갖고 애가 이제 빠이 해갖고 또 들였는데 그냥 콜로라타를 들인 거예요. 그냥 콜로라타는 약간 도테랑하고 거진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원종 콜로라타는 물듦이 좀 이렇게 뭐 복숭아 같다 그럴까? 되게 예쁘게 물들어요. 이렇게 복숭아처럼 예쁘게 물드는 원종 콜로라타입니다. 얘가 미인경이에요. 미인경. 미인경, 에오니엄 속 미인경인데 물들면 뭐라 그럴까, 참 예뻐요. 노을빛처럼 예쁜 미인경입니다. 루비 브러쉬입니다. 얘가 스터닝, 별 같죠? 밤하늘에 떠있는 반짝반짝 별보다 예쁜 스터닝. 초록초록했었는데 이제서야 물이 들고 있어요. 얘는 마리나입니다. 햇볕에 이렇게 타도 뭐라 그럴까, 계속 그래도 유지를 하고 이 자리에 듣는데 다져지는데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얘도 2월 초서부터 노숙을 했거든요. 근데 다져지는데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양진, 양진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색깔을 좀 많이 뺐어요. 벤바디스. 벤바디스. 얘가 물이 들면 딸기, 산딸기처럼 되게 예쁜 아이예요. 그래갖고 제가 언박싱하고 나서 벤바디스가 갑자기 인기 급상승을 했던 벤바디스입니다. 오팔리나, 오팔리나입니다. 얘가 러블리 로즈. 잎장이 아주 커졌어요. 잎장이 아주 커졌답니다. 이렇게 보면 잎장이 아주 다져지고 잎을 그렇게 많이 떴는데도 많이 커지고 예뻐지고 있습니다. 잎을 많이 좀 이렇게 떼갖고 횡해졌었거든요. 사실 횡해졌는데 얘 자체 얼굴을 뭐라 그럴까, 다져지는 게 눈에 보여요. 다져지는 게 눈에 보여요. 얘도 계속 지금 2월달서부터 노숙을 하고 있는 거죠. 얘네들도. 얘가 하나가 이렇게 자리를 잘 못 잡고 그러는 것 같아요. 얘를 한번 목베개를 한번 해줘야 되겠어요. 할로윈 색깔이 예술이죠. 오, 진짜 요즘에 보는 재미가 쏠쏠한 할로윈입니다. 에오니움 속 애들 요즘에 가장 예뻐지는 에오니움 속 할로윈 요즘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얘가 예쁘다 보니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요즘에 할로윈. 얘가 엘렌. 엘렌. 목대를 걸이대에 내놓으면요, 이렇게 다른 화분을 <laughs> 내놓다가 많이 분질러 먹어요. 그래서 요즘에 목대들 이렇게 난감하답니다. 좀. 수연. 예쁘죠? 꽃처럼 예쁜 수연입니다. 얘도 또 다른 할로윈. 로제트가 상당히 예쁘죠. 이렇게 꽃 모양으로 예쁜 할로윈. 또 다른 할로윈이죠. 할로윈이 좀 더 진해요. 좀 더 진하고 얘는 좀 색깔이 빠졌어요. 얘는 당인. 당인이에요. 당인. 이게 저희 집 비치 후리대. 비치 후리대 이렇게 짜잔. 이렇게 봐도 러블 로즈가 진짜 물이 안 들어도 로제트가 이게 꽃 모양이 너무 예쁘죠. 로제트란 장미꽃 모양을 하고 있는 애들을 로제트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그래갖고 자, 이렇게 거리들 이렇게 내다보고 있으면 다육이 아트박스 <laughs> 다육이 아트박스를 보는 듯한 그런 즐거움이 있어요. 그래갖고 여러분도 예쁜 다육이는 또 꽃처럼 예쁜데 시들잖아요. 꽃들은 진짜 이렇게 일주일 안에 다 시들어. 오래 가도 일주일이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진짜 이렇게 뭐라 그럴까, 죽이지 않는 한 막 10년을 넘게 막 키울 수 있어요. 제가 아직까지 10년 키우고 있으니까 <laughs> 10년을 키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죽이지 않고 이렇게 잘 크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요, 화분 속 흙이 간엽처럼 늘 축축하게 젖어 있으면 안 돼요. 얘네들은요, 흙을 말려줘야 되거든요, 화분 속에. 그래서 화분 속 흙이 잘 마를 수 있게 관리를 잘 해주고, 흙배합을 그 70대 마사 70, 뭐 이렇게 배양토 30. 근데 우리 집이 좀 물마름이 덜하고 내가 다육이를 좀 많이 죽이는 분들은 마사 80에 배양토 20 이렇게 섞어서 키우시고, 화분을 너무 이렇게 초보자님들은 크게 키우시지 않고 작은 화면 한 8cm에서 9cm, 크면 10cm 요 정도 키우고 배수층을 한 30% 마사로 깔아주시게 되면요, 죽이지 않고 오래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저는 뭐 이렇게 분갈이 해주고 특별하게 뭐 해주는 거 없이 그냥 걸이대 내놓고 키우는데 얘네들이 그냥 알아서 잘 크고 뭐 이렇게 물을 많이 줘도 빠이하진 않아요. 요즘에 이렇게 배수가 잘 되게 물마름이 좋게 심어준다 보니까 잦은 비에도 애들이 그래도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꿀하루 되세요. 빠바이.